표고버섯의 효능 8가지. 1. 면역력 강화. 표고버섯에는 렌티난이라는 성분이 있어 면역체계를 활성화시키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2. 심혈관 건강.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3. 항암 효과. 표고버섯은 항산화 물질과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세포의 손상을 막고 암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4. 뼈 건강. 표고버섯은 비타민 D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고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. 5. 체중 관리. 표고버섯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고 소화를 돕습니다. 6. 항산화 효과. 셀레늄, 비타민C, 페놀 화합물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노화 방지 및 세포 손상 예방에 기여합니다. 7. 소화 건강. 프리바이오틱 역할을 하는 성분이 장내 유익균을 증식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8. 항염 효과. 표고버섯은 염증을 줄이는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어 만성 염증으로 인한 질환 예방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. 신선한 표고버섯은 볶음 요리, 찌개, 국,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건강 개선을 위해 표고버섯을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. 다만 과다 섭취 시 위장 장애가 생길 수 있으니 적정량 섭취가 중요합니다.